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59쪽입니다. 구약성경 1059쪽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봉독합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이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래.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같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유다가 처한 이런 상황을 긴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유다를 칠 군대가 예루살렘 성문 앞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열심히 외치지만 안타깝게도 쇠귀에 경이 끼었어요. 여리고성은 난공불락의 성이죠. 어느 성보다 더 안전하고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성내에 있는 사람은 얼마나 자부심이 대단했겠어요. 우린 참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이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리죠. 하나님이 문을 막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그 문을 여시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을 것은 칼이며 방패나 성이 아니라 제일 먼저 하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훈계를 듣지 않았어요. 이들은 동분서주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 보지만 허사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은요, 해발 800m 그 이상에 있어요. 물론 그 예루살렘 올라가면 원래 산지니까 올라가면 이렇게 베들레헴부터 해가지고 평지가 이루어지는데, 자, 이런 곳에 세워져 있다 보니 정복하기가 쉽지는 않죠. 하지만 하나님 없이 이 성이 버티면 얼마나 버틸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적군 편에 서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6절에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누구에게? 적군에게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흙더미를 쌓으라는 거예요. 성 높이까지 쌓아서 이제 쳐들어가는 거죠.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심판을 받아야 될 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이 성 안에는 탄압이 자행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의 이 피할 바위시며 견고한 이 성이었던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침략자가 되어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가 이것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과 적이 될 수는 있지만 하나님과 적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적이 되면 이길 수가 없고 그 어떤 견고한 성도 무너질 수밖에 없죠. 우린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예, 칼과 방패와 견고한 성도 필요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형편을 의지하고 그 드리워진 형편 때문에 절망하고 그건 거의 본능과 같으니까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먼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 정도 했으면 됐어. 하나님께 엎드리자. 하나님이 무엇을 할꼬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엎드리자는 거예요. 엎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뭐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구하기도 하고 감정을 토로하지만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게 되는 거죠. 첫 번째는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 마음 안에 이루어집니다. 마음 안에 평강이 이루어져서 헛된 것은 이제 그만 내려놓게 되고 꼭 붙잡아야 될 것을 붙들게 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놀랍게도 우리는 뭐 어떤 놀랄만한 큰일이 일어나면 마음부터 흔들리고 두려움에 가득 채워지는데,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 드리워진 어둠의 그림자가 이렇게 물러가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이들은 지금 현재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칼을 붙들고 눈에 보이는 견고한 성을 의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금 이들의 삶에 하나님이 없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샘에서 샘물이 솟아나듯 예루살렘에서는 죄악이 솟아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폭행과 파괴의 소리가 가득했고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은 병들고 상처 입은 영혼들이에요. 이들은 착취와 이 폭행의 피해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내버려 두실까요? 반드시 심판하시겠죠. 그런데 심판과 구원은 어때요? 동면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은 동시에 일어나요. 구원을 하기 위해서 심판을 하고 심판을 하면 구원받을 자가 생기는 거죠. 악은 심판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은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납니다. 애굽 땅에 재앙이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 진영에는 복이 되었죠. 기적이 되었죠. 이렇게 동시에 일어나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악을 심판해야 되니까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악한 사람은 멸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은 헬라인이 되었든 유대인이 되었든 뭐 강한 자든 약한 자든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잘못했으면 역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이키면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데 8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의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귀 기울여야만 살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면 하나님은 원래 계획대로 그 일들을 진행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예루살렘을 황무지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겁니다. 다만 예루살렘이겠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그 남유다 지역이 황무지로 되는 거죠. 황무지. 우리는 과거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의 그 사진이 다시 복원되어서 올라오는 걸 보곤 합니다. 근데 정말 처참해요. 심지어는 우크라이나에서 뭐 국영 방송이 우리 한국을 본받자. 한국이 어떤 나라에 있느냐. 그러면서 그 전쟁통에 있고 폐허가 되고 황무지가 된 모습들이 보여지면서 다음에 또다시 이것이 어떻게 재건되었는지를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 우리도 재건할 수 있다. 함께 해보자라고 하는 그 국영방송의 그 이제 다큐멘터리, 한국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주목되는 건 황무지가 이런 것이구나. 전쟁이 훑고 지나간 그 자리에는 풀 한 포기도 남겨지지 않습니다. 병풍처럼 이렇게 가려져 있던 모든 뭐 소나무나 이런 것들은 매연으로 연기로 가득하고요. 민둥산이 되어서 벌겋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도 없죠. 풀도 없죠. 물도 없죠. 그러면 뭐가 없는 거예요? 가축도 없고 사람도 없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먼지만 휘날리는 황무지예요. 이런 곳에서 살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곳이 어디라고 이야기해요? 예루살렘이 이렇게 된대. 왜 예루살렘입니까? 거기에 성전이 있잖아요. 하나님 임재가 있다고 약속하신 땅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이걸 눈치채야 돼요. 성벽이 무너졌다, 성전이 무너졌다, 이거는 하나님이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떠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이스라엘을 진심으로 염려하시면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것일까요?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베드로 후서 3장 9절입니다. 더디다고 하는 것처럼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그 고난을 받는 그 이유도 도대체 알 수가 없을 때 우리는 이 말씀을 한번 되새겨 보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이들이 잘못해서 쫓아낸 그 아이들이 빨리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이 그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죠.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만약 심판하기를 원했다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지 않았겠죠. 그리고 내버려두면 자멸하게 되어 있는 게 인간 본성이에요. 그냥 그 땅이 지옥이 되는 거죠. 그런데 평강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심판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그 동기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좀 어그러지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동기를 알게 되면 그렇게 믿음으로 또 하나님께 의지하고 붙들기 시작하니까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이 풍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먼저 채워지고 그 사랑이 있을 때 누군가를 위해서도 사랑 가득 담아서 기도할 수도 있어요. 기대의 동력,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역시 사랑입니다. 내가 내 부모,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모에 대한 마음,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에 대한 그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면 뭐 사랑하니까 별걸 별거를 다 기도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받은 자가 황무지 같은 이곳에서 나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황무지 땅에 그냥 보든지 보지 않든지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리고 시절이 지나고 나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숲이 된 겁니다. 우리 땅은 정말 그냥 그 뭐 융단 폭격을 당한 이 땅이 이렇게 산에 나무가 있고 새가 다시 돌아오고 뭐 온통 그렇게 된 것은 누군가 다시 이걸 심으신 분이 있다. 물론 하나님이지만 누가 그렇게 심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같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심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 사랑을 심는 거죠. 근데 누가 심습니까? 말씀을 받은 자가, 그리고 사랑을 입은 자가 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뭐 의무적으로 하는 거 아니죠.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를 심는 거죠. 보든지 말든지 오늘 할 일은 나는 지금 심는 거다. 심는 거다. 심으면서 자갈 하나 오늘 또 깨서 옮겨놓고 그렇게 황무지는 변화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회도 영원토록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 회개의 기회가 영원토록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때라는 겁니다. 때가 지나면 심판만 남게 되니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육체적인 할례보다 마음의 할례라고 이야기해요. 불순종의 할례를 받으면 순종이 되고요. 원망의 할례를 받으면 소망이 됩니다. 이게 마음의 할례예요. 우린 기도하다가 말씀을 묵상하다 이걸 경험해요. 내 귀가 할례를 받고 내 눈이 할례를 받고 보지 못한 것을 보게 되고 듣지 못했던 것을 듣게 되고 내 마음에 심겨지게 돼요. 아, 할렐루야, 놀라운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뭐 평상시 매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귀도 다치고 눈도 다치고 마음도 다쳐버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울면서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이걸 통곡해야만 합니다. 마음의 할례는 이처럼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보좌에 이렇게 앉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의 주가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되는 거죠. 이것을 바로 마음의 할례다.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은 생각과 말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정말 달라요. 달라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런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될 대상자들이 누구라고 오늘 성경 이야기합니까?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사회 모든 구성원이래요. 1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예외가 없어요. 만약 내가 듣고 믿었던 것들이 거짓이었다면 어떻게 될까? 친구 말 듣고 투자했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면 그 심정과 같을까요? 내가 안간힘을 다해서 지켰던 소중한 것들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이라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지금 이들의 삶이 그래요. 엉뚱한 곳에서 구하고 있고 쓸데없는 것을 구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한순간에 사라질 것들을 위해서 노력하여 모으고 있지는 않는지를 한번 살펴볼 일이에요. 그날이 오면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이 세우신 것만이 남게 될 겁니다. 인간이 세운 모든 것은 무너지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것이 필요한 줄 아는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목표점이 뒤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필요한데 그것이 목표가 되면 안 되고 목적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고 싶은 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먹어야 될 거, 입어야 될 거, 마셔야 될 거 내가 알아. 근데 내가 너희에게 주고 싶은, 정말 주고 싶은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야.
하나님 나라의 평강이 임하고 영원한 삶이 임하고 온전한 공의가 임하는 이 나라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가 되면 이게 동의가 되는 거예요. 결코 우리를 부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그래요. 종의 옷을 벗기고 의의 옷을 입히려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게 되면 헌신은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아니까, 그리고 그 사랑을 그렇게 주고 싶어요. 그 무엇보다도 이것을 주고 싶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제가 중고등부 선생을 하면서 그렇게 열심은 진짜 특심이었습니다. 먹는 거 하나 더 주고 싶고 좋은 거 하나 더 주고 싶고. 근데 그게 한계예요. 거기까지가 한계예요. 진짜 배기를 모르는 거예요. 세상 선배로서 인생 경험 가지고 가르치고 이렇게 살라고 공부하는 법 가르쳐주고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은 완전히 성경으로 바뀌는 거예요. 얘들아 이리 와봐. 여기 촉 같은 말씀이 있다. 생명의 말씀이 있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게 본능이거든요. 부모의 본능, 선생님의 본능이에요. 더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 근데 그 더 좋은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항상 헷갈려요. 그리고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그것에 함몰되고는 해요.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지도자들은 늘 깨어 있어야만 해요. 뭔가 공동체를 인도하는 사람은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바른 것, 가장 좋은 것이 물 흐르듯 흘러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분위기를 보니까 집안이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에요. 난리가 아니에요. 뭐 한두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온통 한통속이라는 거예요. 13절과 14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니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니 평강이 없도다. 뭐 이런 세상이 이게 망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입니까? 망해야만 되는 세상이겠죠. 결국은 망합니다. 거짓 메시지를 전하고 여러 가지 부도덕한 행위를 하면서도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다. 엉뚱한 말을 해내도 아, 그 말이 좋은 말입니다라고 그걸 챙겨갑니다. 양심이 살아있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에 부끄러운 줄 아는 겁니다. 이게 양심이 살아있는 거잖아요. 양심도 없어 저 사람은. 부끄러운 줄은 몰라. 뭐 이런 말 하지 않나요? 그런데 부끄러운 일을 하고도 당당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세상에서 너무나 많습니다. 진짜 부끄러운 줄 모르네. 저게 다인 줄 아는가. 여러분, 기독교가 살아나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살아나야만 해요. 그래야 이 나라가 희망이 있는 거예요. 이보다 더 생명의 말씀이 어디 있어요? 이보다 더 생명의 씨앗이 어디 있어요? 불의한 자나 뭐 평안한 자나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나 이 땅의 모든 뭐 사람들, 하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기독교가 기울어지면 그 멸망의 징조입니다. 기독교 내에 기준이 세워지지 않고 상식을 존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어떻게 기독교인이 상식을 무시하고 그럽니까? 상식을 초월할 수는 있지만 상식을 무시하는 건 아니죠. 상식이 상식이 되어서 세워져 가야 되고 인간 존중함이 보여져야 되고 세상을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왜곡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과 여기 모습을 이간질해버리는 거예요. 아, 영적으로 보라는 것인데 그렇게 보지 않고 이간질하는 게 기독교인이 되면 되겠습니까? 가서 말씀을 전하고 씨앗을 심고 황무지가 됐다면서 물을 주라고 말했더니만 세상과 구별하여서 온통 교회 안에만 평강이 있는 것처럼 외치고 있는 거예요. 평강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세상을 향하여 구별하지 않고 비를 내리듯이 흘려보내고 있는데 우리 이렇게 답답한 심정이 왜 이렇게 자꾸만 구분짓고 우리만 우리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삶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깨어서 황무지 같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무를 심는 사람처럼 물을 하나 주는 것처럼 오늘도 내가 그 일을 해내리라라고 하는 그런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심을 나무는 있는가? 씨앗은 있는가? 우리가 뿌려줄 물은 있는가? 이거예요. 성령의 단비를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내가 제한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는 주여 말씀하셔서 듣겠나이다라는 심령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선입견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해버리고 말아요. 내가 그 조금 경험한 신앙 경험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해버린다고요. 이건 이런 말씀이야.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도록 역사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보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해하겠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사람이 안 변하고 변하겠습니까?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죠. 내 삶의 생각이 계속해서 바뀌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황무지가 되고 말아요. 그런 경험들이 쌓여 있어서 황무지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편먹고 이러는 걸 보세요. 이 기가 막힌 노론 아닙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자도 듣는 자도 다 그게 좋대요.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요. 이게 멸망의 징조입니다. 멸망했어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의 삶, 아직 늦지 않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기름을 통해서 봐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 강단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그러면 진짜 이 다음 세대가 죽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교회는 겨우겨우 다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뭐 영적으로 긴장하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깨어있게 돼요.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돼요. 우리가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 다음 애들에게 줄 수 있게 됩니다. 가장 좋은 거, 이건 다 공짜예요. 우리가 일해서 얻어야 될 것이 아니고 이미 주신 은혜예요. 다 주셨어요. 모든 거 갖다 다 쓰래요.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쓰고도 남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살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고 이 땅에 남겨두셨는데 이 세상을 향하여 적어도 무엇인가 하나를 해내기를 소망합니다. 영혼 사랑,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세상에 나가서 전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그 일, 뭐 교회를 키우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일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소서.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힘 닿는 데까지 그 일을 감당하다 하나님의 영광의 순간에 하나님의 품에 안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깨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 너무 금은보화가 있죠. 세상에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 경험을, 잃었던 이 은혜 경험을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시고 그 부흥의 자리에, 심령의 부흥의 자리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의 삶과 일터의 삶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거듭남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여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복되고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할 때 사랑이 아버지 차고 넘치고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